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전남은 오늘 낮까지 비가 이어지겠고 제주도는 차츰 남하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오후부터 밤사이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양은 최고 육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한낮에 서울 삼십일 도로 어제보다 덥겠고요. 폭염경보가 내려진 일부 동해안과 남부지방은 대구 삼십사 도, 강릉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국지적으로 강하게 쏟아지겠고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휴대하기 좋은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짙은 안개로 인해 아침까지 이슬비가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낮 동안 무더운 날씨 예상됩니다. 동해안 구름 많겠고요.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한낮에 속초와 강릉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곳곳으로 장맛비가 이어지겠고 오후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사 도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서해와 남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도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지날 때가 많겠고요. 주 후반에는 중북부 지방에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져 있는 만큼 산사태 및 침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